안녕하세요, 파이브월드입니다. CCTV는 각종 범죄 예방 및 사건 사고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는 긍정적 목적이 있는데요. 한국은 물론 미국에서도 이러한 목적으로 많은 가구들이 현관에 CCTV를 가지고 있습니다. 범죄 활동을 CCTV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은 분명합니다. 오늘은 범죄를 저지르다 미국 가정집 CCTV 덕분에 현장에서 딱 걸린 영상 다섯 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. 한 수상한 남자가 집 앞에 세워진 보트로 슬금슬금 걸어옵니다. 기름통을 들고 기름을 훔치려는 모양인데 함께 보시죠.
What are you doing? Hello?
한 여성이 집 앞에 놓인 소포를 들자 이웃집에서 소포를 내려놓으라 합니다. 하지만 이 여성은 여기가 우리 이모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누구의 말이 맞는 것 같으세요? 영상 함께 보시죠.
It's my aunt. It's my aunt. I am. There's your, your package is outside.
Huh?
Your package is outside. I didn't want nobody to get it.
Oh, thank you.
You're welcome. That's my cousin.
두 명의 건장한 남성들이 한 집으로 걸어옵니다. 자신들이 털 집을 고른 모양인데요. 하지만 안타깝게도 집주인이 안에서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
Get away from the door.
겉보기에는 평범한 커플이 현관에서 소포를 뜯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반전은 이 현관도 그 소포도 그들의 것이 아니었습니다. 영상 보시죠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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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 away. Are you kidding me? It's at my front door. Rings up. I rip it open my box.
<gasps> Did he hear you?
He ran.
Oh, no way! No, get out of here!
두 남자가 난데없이 차 밑으로 기어들어가는데요. 숨바꼭질이라도 하려는 걸까요? 다행히 차 주인이 이를 보게 됩니다. 오늘 준비한 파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